반갑습니다. 세종시 명품 헤어샵 청담헤어 원장님과 차 한잔 나누고 있습니다. 원장님께서 장인 정신, 전문가 이런 마인드를 가지시고 샵을 운영하시는데, 야, 참 너무 감동이 되었습니다. 감동 한 말씀 한번 드리시죠.
자기 자신감으로 인해서 이제 손님들한테도 또 좀 멋지게 좀 만들어주고 좀 그런 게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네,
남들이 못하는 부분도 다 똑같이 뭐 식당도 마찬가지듯이 다 똑같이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만의 기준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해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러면 아마 좀 자리도 많이 잡을 수 있을 거고 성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예약제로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회원이 엄청나게 <laughs> 많습니다. 고객 한 분 한 분 정말 성심성의껏 그 사람에 맞는 헤어스타일을 설계하시고 작품을 또 만들어 주시는데, 참 감동이 느껴질 정도로 참 운영하시는 이런 부분들 참 저도 중고차 영업을 하고 있지만은 영업 노하우를 많이 배우게 되고 이 브랜드, 참 명품 브랜드로 만들어 가시는 이런 수고 또 이런 참 철학에 대해서 많이 배우게 되었습니다. 원장님, 이 운영 철학에 대해서 좀 한 말씀 한번 해주시죠.
아, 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이제 예약제니까 한번 오셨을 때 그 사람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면 그 다음에 또 분명히 찾아오거든요.
네, 맞아요. 음,
그리고 어디 먼데 지역에 가서도 찾아오더라고요.
음,
그런 게 조금 다르고 왔을 때 편안하고 예약제니까 다른 분들 있고 막 불편하고 그런 것도 없고 편하게 얘기도 할 수 있고 그게 조금 나만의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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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세종시인데 강남에서도 오신다고요?
예, 예, 강남에서도 많이 와요. <laughs> 이게 저는 이제 커트만 아니고 이제 아이롱으로 해갖고 펌을 하기 때문에 이제 아이롱 펌은 일반 미용실 같은 데서는 잘 안 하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롱으로 해서 이제 섀도우 펌도 하고 이제 엣지 펌도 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강남에서 이제 찾아오시고 다른 데 원래 서울에 있는 분들도 한번 하고 가면 그 모양을 못 뽑기 때문에 좀 많이 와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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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다시 오는구나.
예, 예, 예. 그 이제 됐죠.
근데 원장님, 제가 한번 느낀 거는, 저도 이렇게 좀, 미용 이렇게 좀 하시는 것도 이렇게 좀 옆에서 보고 또 이야기 나누면서 느낀 것 중에 한 가지가 원장님의 어떤 이 감각과 이 손 스킬은 신이 준 선물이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laughs> 네.
그게 젊었을 때부터 어떤 좀 타고난 그런 감각인가요?
네, 손재주도 좋고, 이 사람이 이제 머리도 봤을 때, 이제 처음 앉으면 딱 어떻게 만들어낼 것이다고 머리 구상을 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예. 예.
안 그러면 이제 머리가 안 되겠죠, 잘.
어,
아니, 제일 처음에 딱 봤을 때 머리를 어떻게 만들어낼 것이다 결과물이 나와 있어요, 저는.
어, 예. 예. 이미요?
그렇죠.
와.
그래야지만 이제 깎을 수가 있는 거니까. 그럼 아무 생각 없이 깎다 보면 이게 진짜 개판이 되거든요.
어, 어, 어,
그렇기 때문에, 네.
세종시 청담 헤어만의 최고의 장점.
장점은 이제 아이롱펌이죠.
음,
아이롱펌이 이제 그것 때문에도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고 그러니까 다른 데 못 가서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제 그리고 미용실에 가서 그만큼 뽑아낼 수가 없으니까 금액도 너무 비싼 데다가 그만큼 아이롱을 전문적으로 배우지를 않고 시작을 한 사람들이라서 그래서 이제 머리도 많이 타고 그러니까 그게 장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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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제가 생각할 때 청담 헤어 샵의 장점은 원장님 마음이 아주 따뜻합니다. 그냥 들어서는 순간 그 원장님의 그 마음이 참 전달이 돼서 참 그게 장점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잠깐 차 한잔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 예약 손님들이 계속 이렇게 들어오시는 것 보고 또 참 각 사람 얼굴 이 모양이 맞게 참 최고의 이런 이 설계를 하시고 이발을 해주시는 거 보면서 야, 남다른 어떤 뛰어난 이런 예술적인 감각이 있으시다라는 게 많이 느껴졌어요.
예약을 하려면은 전화번호는 어떻게 연락해야 되나요?
아, 나성동 청담헤어라고 치시면 거기 전화번호랑 전화 우선 예약제라고 나와 있어요.
아, 그렇구나.
예, 왜냐면 저희는 네이버 예약은 받지를 않고, 왜냐면 바쁘기 때문에 그걸 일일이 확인하고 할 시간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전화로 하시면 제가 일일이 시간 보고 조정을 해갖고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확인하기. 음, 음, 음.
이왕 하신 김에 전화번호까지 한번 불러주시죠.
아, 010-9418-5243번입니다.
네, 010-9418-5243
예, 예, 5243번입니다.
청담헤어 세종시 나성동인가요?
예, 예. 네, 나성동에 있고요.
원장님 얼굴이 아주 최고의 미남이십니다.
<laughs> 아닙니다.
<laughs>
헤어 달인 청담헤어 원장님과의 인터뷰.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